총, 도끼, 재치.
사정 봐주지 마.
준비는 완벽해. 엄호할게.
운이 나.
삐빅, 삐빅, 공격 준비 완료. 정확한 예측 샷! 멀쩡하게 살아 있거든! 엄호할게. 삐빅, 삐빅, 공격 준비 완료. 정확한 예측 샷! 나 완전 똑똑해졌거든? 레이저 빔 발사! 흐흐. 소각장 쓰레기 정확한 예측 샷!
엄호해.
멀쩡하게 살아 있거든! 레이저 빔 발사!
잘 부탁드립니다.
흐흐. 소각장 쓰레기 엄호할게.
자,
나 완전 똑똑해졌거든? 레이저 빔 발사!
이거 곤란.
총, 도끼, 재치.
프로의 전투를 감상하도록.
모두 준비됐어. 정확한 예측 샷!
이야! 노병 마냥 죽지 않아.